안녕하세요. UNIS CREW입니다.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릴 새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아누카사과 비오틴을 포함한 닥터바이투의 탈모 영양제는 건조효모와 맥주효모, 판토텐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영양제를 두 개월 동안 복용합니다. 탈모 영양제는 탈모 문제에 도움을 주는데 사용됩니다. 아누카사과는 머리카락 성장을 촉진하고 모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비오틴은 머리카락과 피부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건조효모는 머리카락의 강도와 탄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맥주효모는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판토텐산은 머리카락의 건강을 지원하고 탈모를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이 탈모 영양제는 두 개월 동안 꾸준히 복용하여 머리카락의 건강과 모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 건강 적립금 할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